네, 나라살림연구소 정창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재정제도 중에서 세입예산안 부수 법률안 같은 이야기를 좀 드릴까 해요. 예산을 어떻게 심의하는지 지난번 말씀드렸는데 그 예산을 심의하는데 여러 가지 추가적으로 신경 써야 되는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세입예산안 부수 법률안이에요. 모든 세금은 법률에 의거해야 됩니다. 예산은 법률주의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법률이 있어야 세금을 거둘 수가 있어요. 뭐 당연하겠죠? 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의외로 모르시는 분들이 많고요. 그리고 예산을 편성을 부처가 하는데 법이 통과 안 됐는데 먼저 예산을 편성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이거를 이러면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이천십이 년부터 모든 이 세입에 관련된 그 법률안은 그 전에 먼저 통과시켜라 라고 규정을 한 거예요. 특히나 이천십이 년 국회법 개정할 때 십이월 이일까지 모든 예산안이 통과되게끔 규정을 했어요. 왜냐면 헌법상 기한이 십이월 이일이기 때문이거든요. 그런데 잘 안 지켰잖아요. 싸우다 보면 어떤 때는 십이월 삼십일일도 넘어가지고, 아, 심한 경우에는 일월 일일 밤에 결정되는 때도 있었어요. 그 논리가 뭔지 아세요? 그 헌법에 물론 정해져 있지만 일월 일일이 그 어떻게 보면 회계연도 시작이잖아요. 그 전에 하면 되는 거 아니냐라고 했다가 십이월 삼십일일을 넘긴 거죠. 그러면 그때 논리는 뭐냐면 일월 일일은 쉬는 날이기 때문에 일월 이일부터 <laughs> 진행되면 되는 거 아니냐는 논리로 국회에서 이제 한 거예요. 이게 국회의원들이 비난을 받아 마땅한 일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또 이해할 수 있는 측면도 일부 있어요. 그 이유는 뭐냐면 우리나라는 예산 증액권이 없기 때문에 그 의회에서 특히나 야당의 입장에서는 증액권도 없는데 여당은 그래도 예산안에 포함시키기라도 했을 텐데 야당은 그것마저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유일한 저항의 도구 중에 하나가 예산을 통과 안 시키는 거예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예산을 통과 안 시켜봤자 행정에 큰 지장을 주지도 않아요. 왜냐하면 우리나라는 준예산 제도라는 걸 쓸 수가 있어서 그 법에 의거한 예산은 쓸 수가 있어요. 그러면 법에 의거해야만 예산이 편성된다고 했, 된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법에 의거하지 않는 예산은 뭡니까? 새로운 신규 예산이죠. 신규 예산 빼놓고는 쓸 수 있으니까 사실은 공무원들은 오히려 편하죠. 하던 거 계속하면 되니까. 그러면 비난은 아마 어떻게 보면 이제 통과 못 되게 계속 그 반대를 한 야당한테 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우리나라 예산은 의회가 아니라 행정이 중심인데 그래도 의회에서 조금이라도 견제 기능을 수행하기 때문에 그 관련된 제도를 제가 보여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그 십일월 삼십일까지 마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십이월 이일에 예산이 통과돼야 되니까 예산 관련한 부수 법률안은 십일월 삼십일까지는 돼야, 왜냐면 십일월은 삼십일일이 없잖아요. 십일월 삼십일 다음에 십이월 일일, 십이월 이일이잖아요. 삼십일까지 통과되어야 일일날 예결위를 통과해서 이일날 본회의 통과를 하는 거죠.
세입 예산에 영향을 끼칠 수 있는 관련 법률안, 그걸 부수 법률안이라고 합니다. 이거는 반드시 그 전에 통과해야 한다는 게 원칙이에요. 물론 헌법상 지정된 십이월 이일도 안 지켰는데 이것도 또 안 지킬 가능성이 있겠죠. 안 지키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여튼 그럼에도 불구하고 법에 규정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비판할 수 있고 주장할 수 있는 겁니다. 국가재정법에 어, 이 의원과 정부는 법률안을 발의 제출할 때 세입 예산안 부수 법률안에 해당되는지를 여부를 표시해야 한다. 그리고 그걸 가지고 국회의장이 국회예산정책처에 송부를 해요. 예산정책처한테 돈이 그래서 얼마 들겠다는 거냐 하는 추계를 만들게 됩니다. 그 추계를 예산정책처가 제출을 하면 그것에 따라서 이제 위원회가 심사를 하고 이게 다 본회의에 부의돼 가지고 심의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사실은 그 예산안에 관련된 부수 법률안이냐 하는 논쟁이 좀 많이 있어요. 근데 솔직히 말하면 형벌적인 거 말고는 거의 다 예산에 관련돼 있죠. 아니, 형벌적인 것도 관련돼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냐하면 벌금을 내거나 아니면 범죄 같은 경우에도요, 사실은 법을 어떻게 정하느냐에 따라서 그 범죄자 수가 조절이 됩니다. 그럼 그것에 따라서 경찰과 검찰 그리고 교도소의 예산도 바뀔 수가 있어요. 참고로 제가 이제 지난주에 어디 가서 이 술과 담배에 대한 걸 하면서 통계를 내봤는데요. 일제시대에 형사처벌 받은 그 조선인의 삼분의 일이 술과 담배를 만들어 팔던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술과 담배를 원래부터 동네에서 집안에서 만들어서 팔았던 거거든요. 그걸 일본이 전매제도를 도입하면서 금지시키니까 그냥 일상적으로 해오던 일이 다 범죄가 된 거죠. 뭐 그런 것들도 이, 요즘에 만약에 법안이 제출된다면 당연히 예산 부수 법률안이 되겠죠. 자, 그래서 어떤 법이 되는 거냐 좀 더 구체적으로 들어가면 국세에 관련한 건 당연히 되고요. 세법이 아닐지라도 그 국세 수입에 영향을 끼치면 모두 지정 대상이 됩니다. 일부에서는 이런 주장도 해요. 어, 뭐 부담금 같은 경우에는 기금 수입에 영향을 끼치니까 세입은 아니지 않느냐 하지만 기금운용 계획도 당연히 국회에서 예산안과 같이 심의하는 거기 때문에 당연히 됩니다. 그리고 이게 이제 이천십이 년에 개정돼서 십사 년부터 이 그 시행이 됐는데요. 현재 그 뭐 이 매년 한 백 건에서 삼백 건 정도가 심의가 됩니다. 모든 예산은 법에 의거해야 되니까 법안을 낼 때 당연히 예산정책처에 가서 이것이 세입에 세출에 얼마 영향을 끼치는지를 예산정책처가 그 분석을 해가지고 다시 돌아와야 상임위원회에서 그 심사를 하고, 그다음에 기재위 조세특위에서 심사를 해가지고 통과가 됩니다.
심사를 하라고 돼 있는데 만약 심사가 제대로 안 돼 있잖아요. 그러면 본회의에 자-, 자동으로 부의가 됩니다. 그래서 심사를 할 때 그 어찌됐든 간에 기각을 하거나 유예를 하거나 통과를 하거나 그런 과정을 거쳐야 돼요. 그래서 예를 들면 그 이천이십일 년도에 부수법률안으로 된 것 중에 하나가 주류면허 등에 관한 법률안이에요. 이번에 술을 만드는 곳에 대한 지정 대상을 확대시키는 거였거든요. 이런 것들이 논쟁이 잘 안 돼가지고 자동 부의돼 버렸어요. 그래서 이제 작년에 그 통과됐습니다. 이런 걸로 이천십사 년부터 이십 년까지 매년 그 처음에는 한 육십 건 정도 되다가 그 이천이십 년에 사십 건 계속 이렇게 지-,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것은 예산정책처에서 의견을 조회를 했죠. 그 중에 한 삼, 사십 퍼센트 정도가 법안이 통과된 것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지만 심의를 마치지 못하면 자동 부의가 됩니다. 이건 예산하고 똑같은 거예요. 그 외에도 그 지금 그 보면 십이월 일일 상정, 십이월 이일 표결하는 과정들이 있었는데요. 아, 아무래도 그 예산보다는 조세 관련한 법률안은 좀 더 심의가 철저한 경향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법에 근거해 예산이 되기 때문에 설사 예산이 통과 안 되더라도 법이 있으면 내년에도 되는 거잖아요. 사실 둘 중에 선택하라고 한다면 당연히 예산보다는 법률안이고 법률안 통과에 사활을 겁니다. 이때 우리가 팁을 하나 드리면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아, 이 전문위원 검토 보고서예요. 그 상임위마다 전문위원들이 검토 보고서를 내거든요. 이게 아무런 법률적인 근거나 그 힘은 없어요. 하지만 국회의원들이 법률안을 제출한 다음에 유일한 참고하는 자료가 전문위원 검토 보고서예요. 그래서 이거를 조금 상세히 보려고 하는 게 뭐냐면 공청회를 엽니다. 법률안에 대해서. 저도 거기에 이제 가끔씩 나가는데요. 그러면 아무래도 전문위원들, 아무래도 공청회에서 여야가 추천한 전문가들이 조금 더 나아간 이야기를 하겠죠. 좀 적극적인 해석을 하겠죠. 그러다 보니까 공청회를 거친 법률안은 아무래도 통과될 확률이 높고 의원들의 이해 수준이 높아져요. 놀라운 것은 한 명만 반대해도 잘 통과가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설득하고 법률안 통과에서도 각종 뭐랄까 정치가 이루어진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다양한 과정을 거쳐서 예산 법률안이 통과되고 그것이 예산 통과에 어떤 역할을 하게 됩니다. 네, 오늘은 그 예산 관련 부수 법안, 법률안이 어떻게 통과되는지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구독, 좋아요!